작년 십이월 업로드된 보물섬 스페셜 티저 영상을 보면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서동주의 복장이 검은색 셔츠에 검은색 넥타이고 그 뒤에 서 있는 여성은 누가 봐도 장례식장에 참여한 모습이죠. 스페셜 영상 내용의 대부분이 현재 사 화까지 방영된 내용인 걸 보면 이 장례식 장면도 오 화나 육 화 비교적 극 초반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서동주 뒤에 서 있는 이 인물은 보물섬 공식 홈페이지에 새롭게 추가된 서동주의 후견인 피마담인데요. 그녀의 인물 설명에는 서동주와 서연주가 친남매이며 두 사람의 엄마가 똑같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례식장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또 피마담의 인물 설명에 적힌 서동주와 서연주 친남매 떡밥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극중에서 서동주가 장례식에 참석해야만 하는 인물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는 과거의 기억을 잃었고 사실상 가족은 누나라고 부르는 아니에스 수녀뿐이죠. 하지만 서동주의 표정이 슬픔보다는 분노에 찬 걸로 보면 누나인 아니에스 수녀가 죽은 건 아닐 것 같고, 그렇다면 누군가 죽었고 서동주가 장례식에 참석할 인물 후보는 두 명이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대기업의 후계 싸움이 쟁점인 드라마의 권력의 정점 차강천 회장이죠. 눈물의 여왕에서도 그랬듯 차강천 회장의 죽음은 후계 싸움을 더 진흙탕으로 처절하게 만들어주는 서사적 장치로 이용될 겁니다. 하지만 강희연의 인물 설명을 보면 차강천의 치매 증상을 공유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즉 드라마에서 차강천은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기보다 치매 증상으로 인해 점점 기업을 이끌어갈 능력을 잃어버리는 게 아닐까요? 그러다가 염장선에게 모든 걸 뺏기게 되는 전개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봤습니다. 그리고 극 초반에 차강천이 죽는다면 그의 유일한 아들 지선우가 대산그룹 내에서 힘을 얻을 가능성이 없겠죠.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만약 차강천 회장은 죽더라도 그게 후반일 것이고 이 장면의 주인공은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차강천이 아니라면 두 번째, 아니 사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인물이 바로 허일도입니다. 그는 대학 시절 친구들을 팔아 염장선과의 커넥션을 만들었고 염장선의 명령으로 아마도 여순호를 죽이고 차덕희와 결혼하고 대산그룹의 맏사위가 된다는 야망을 실현시킨 인물입니다. 하지만 현재 허일도는 안팎으로 상당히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토록 기다리던 부회장 자리에는 어이없게도 비서실 최 실장이 올라갔고 차강천 회장은 허일도에게 네 차례는 다음에 올 것이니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차강천은 몰래 서동주를 데리고 가 지선우를 만나게 했고 이 사실을 허일도 부부가 확인했죠. 결국 허일도는 부회장 자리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지 몰라도 그 후 성장한 지선우에게 대산그룹의 회장 자리를 뺏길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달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염장선의 또 한 번의 살인 청탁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부분을 잘 생각해보면 참 이상한 게, 만약 서동주를 죽여야 한다면 누가 봐도 국정원 요원이었던 청구호가 적격이죠. 하지만 염장선은 허일도에게 그 일을 맡겼습니다. 왜? 허일도의 약점을 손에 쥐고 대산그룹의 고열을 더 빨아내기 위해서죠. 허일도는 아마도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거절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서동주가 계속 살아서 지선우 옆에서 보조한다면 차강천 회장의 전폭적 지지를 받은 지선우, 아니 차선우가 되어 대산그룹의 후계서열 일 위로 차기 회장이 될 것임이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이니까요. 그래서 허일도는 서동주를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염장선을 만나 결코 쉽지 않았다며 죄책감을 보였지만 그게 자신의 야망을 위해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스스로를 다독였죠. 서동주 너보다 대산그룹이 더 중요하다고 혼잣말을 되뇌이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총에 맞기 전 서동주가 스위스 계좌를 해킹했고 염장선은 이게 다 허일도 때문이라며 이조를 내놓으라고 협박합니다. 참 미친놈이. 다행히 서동주가 살아있었지만 이번에는 기억을 잃은 그에게 허일도는 목숨이 구해졌습니다. 사화에서 보여진 허일도의 마지막 모습은 병실에 누워 멍한 표정을 짓는 것이었죠. 이거 아무리 봐도 사망 플래그 아닙니까? 이제까지 자신의 야망을 위해 열심히 운동하며 친구까지 죽이고 올라왔는데 자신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니 그저 염장선의 개일 뿐 대산그룹의 회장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요. 이렇게 살아봐야 남은 평생 염장선을 위해 돈만 갖다 바치고 대산그룹에서 가장 도려내야 할 존재가 바로 자신이 될 거라는 걸 슬슬 깨닫고 있는 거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허일도가 염장선을 배신할 수도 없습니다. 그가 여순호를 죽였다는 사실이 알려진다면 아내인 차덕희와의 관계도 대산과 맞사위라는 자리도 내어줘야 할 테니까요. 결국 아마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뒤에서 염장선을 몰래 배신하려다 들켜서 염장선에 의해 살해당하게 되는 결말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염장선 입장에서도 허일도가 딴 마음을 먹는다면 절대로 살려둬서는 안 되는 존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장면이 육 화쯤 등장할 허일도의 장례식 장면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서동주의 뒤에 있는 인물은 처음 보는 얼굴인데 새롭게 홈페이지에 등록된 피마담의 사진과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피마담은 이 장례식 장면부터 등장하는 게 아닐까요? 자, 그런데 피마담의 인물 설명에 적힌 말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동주와 연주, 아니스 수녀의 엄마가 죽고 나서 남매의 후견인이 되었다. 이 문장을 보면 동주와 연주의 엄마가 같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것처럼 어린 시절 자동차 사고로 엄마가 죽은 걸까요? 제 생각으로 서동주의 기억 속에 있던 자동차 사고로 엄마가 죽은 게 맞고 이 작은 발이 바로 서동주의 어린 시절 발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린 서동주가 바라보고 있는 쓰러져 있는 사람이 바로 서연주와 그녀의 엄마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 사고는 여순호의 죽음과는 무관해 보입니다. 사고 현장에 함께 있는 걸로 추정되는 허일도가 서동주라는 이름을 모를 수가 없죠. 그리고 서연주의 인물 설명을 보면 죽을 뻔한 고비에서 동주 때문에 살아났다고 써 있습니다. 즉, 이 사고로 서동주와 서연주의 엄마는 죽었지만 서동주가 누나인 서연주를 살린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렇다면 서동주와 서연주는 성이 같고 이름도 비슷한 부모가 같은 진짜 남매라는 것일까요? 그럼 성현이라는 이름은 대체 뭘까요? 저는 이 인물 설명이 제작진의 속임수라고 생각됩니다. 서동주와 서연주의 엄마가 같고 이들이 친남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페이크죠. 즉 서동주의 진짜 이름은 성현이지만 그의 출생이 대산가의 큰 스캔들이 될 수밖에 없어 버려졌고 그런 서동주를 서연주의 엄마가 입양해 키웠다면 어떨까요? 성현이 서동주라는 이름을 받은 게 바로 서연주의 엄마가 키우면서 준 이름이었고 그 후 두 사람의 엄마가 죽고 피마담이 후견인이 된 거죠. 생각해보면 서연주의 인물 설명에 있는 이 문장도 참 이상합니다. 죽을 뻔한 고비에서 동주가 살려줘서 무조건 잘해준다니. 만약에 두 사람이 친남매이고 어릴 적 엄마를 잃었다면 이런 조건과 상관없이 유일한 혈육인 서동주에게 무조건 잘해줄 텐데 말이죠. 왜 자신의 목숨을 살려줬기 때문에 잘해준다는 표현이 써 있을까요? 결국 성현이라는 이름을 공비서가 알고 있다는 건 그가 대산가에서 태어났다는 말일 것이고 성현의 존재를 완전히 숨기기 위해 태어나자마자 보육원에 버렸고 그를 서연주의 엄마가 입양해서 키웠다는 게 가장 개연성 있는 스토리의 흐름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스페셜 영상에 나온 장례식장의 주인공은 허일도이고 그는 염장선의 개가 되어 대산그룹을 망치는 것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염장선을 배신하려 했고 그게 들켜 염장선에게 죽임을 당했고 또 새롭게 등장한 피마담의 인물 설명을 토대로 다시 한번 서동주의 과거 스토리 예상을 확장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뭐 확실하게 밝혀진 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새로운 사실이 밝혀지는 대로 서동주의 과거 이야기를 계속해서 확장해 맞춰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